더 감을까요? <laughs>
하율이 머리 감기. 하율, 김하율.
우리 하율이 머리 감을까?
하율아 피곤할 텐데 엄마 아빠 따라다닌다고
그 고생이다.
늦게 자네.
아, 뭐야, 웃어, 왜 웃어?
<laughs> 하율아 이제 머리 감을 거예요. 물 묻어요.
하율아, 우리 씻자 이제.
아이 따뜻해.
손수건 좀 접어서 할 거야. <laughs> 뭐 웃어, 이렇게 웃어 오늘?
<laughs> 아이 따뜻해.
그러니까 아이고 잘하네.
깨끗이.
아이고 잘하.
<laughs> 기분 좋아.
아이고 잘하.
오?
하율아, 우리 발버둥 치면 추워.
하율이 코도 뺄까 이따가?
아니, 오늘 좀 코 괜찮은 거. 요즘 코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
이제 하율이 머리 감는다. 오잉? 머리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.
하율이 머리 어디 갔어? 하율이 머리 어디 갔어?
<laughs>
<laughs>
얼굴 끝난 거예요?
네. 좀 더 깨끗이 씻길 걸 그랬나요? <laughs>
귀, 귀 뒤도.
네. 아빠가 요구사항이 많다, 그치? 잠깐만, 잠깐만, 머리. 추추추추. 살짝.
오.
응, 자꾸 움직이면 추워.
샴푸합니다. 손님. 손님 어떻게 괜찮으세요? <laughs>
아빠가 맨날 웃지, 이거만 보면, 그치?
아이 시원해.
우리 머리카락, 머리카락이 아예 없는데, 이제? 어디 갔어, 머리카락?
어, 하율아 머리카락 어, 어, 안 되는데.
음, 우리 하율이 머리카락 많아야 되는데, 그치?
그러게. 아빠가 머리숱이 많이 없어서 미안해.
아빠 닮으면 안 돼. 엄마 닮아. 아니, 엄마도 머리카락 별로.
엄마도 별로 없는데 큰일 났다.
<laughs> 우리 하율이 머리카락 많아야 되는데, 그치?
어허. 아이고 잘 씻네.
아이고, 잘해요. 아이고, 잘해요.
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.
됐다. 어제 씻을 때는 진짜 날, 막,
난리였어?
응, 그래서 혜영이 뭐 깜짝 놀랐는데, 그치?
오호. 다 씻었다. 머리 감기 끝.
다 했다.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헹구고.
깨끗한 물로 머리를 한 번 더.
아이고 잘하네.
히히.
아이 예쁘네 우리 하율이.
자, 머리를 이제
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수건으로 깨끗하게.
다 했어요.
<laughs>
다 했어요.
아이고 잘하네. 머리 감기 끝. 오호. 어떠십니까? 오천 원입니다.
괜찮으십니까? 괜찮으십니까?